왜 또 다시 뒤집혔지 이게?
지저분한 거 안 나오게.
나오 되는 거야 이거 십, 지금 되는 거야.
어,
일단 음속으로 해놔. 갖고 음소거 켰어 이제. 이제 소리가 나가면 괜찮아.
음성을, 음성을 펴놨다고.
음, 지금은 이제
세상에 여기 지저분한 거 다 나오면 어쩌냐. <laughs>
아유 괜찮아.
꼬시기도 같다. <laughs> 아니, 이게 더군다나 지금 집이 이렇게 지금 막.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여기 사람 들어오는 게 그 채팅은 어디서 하는 거야?
음, 언니는 못하는 거지.
못 하는 거지?
음, 다른 사람은 이제 여기서 쓰, 글로 쓰는 거고. 네, 네
아, 그래서 옆에서 항상 누가 해주는 거구나.
어서 오세요. 들어오신 분 점 한번 찍어주세요. 같이 소통하면서 대화해요. 이렇게 올라가 벌써 열두 명이 됐다.
어?
이게 세로로 하니까 외국 사람들이 보는 거야. 좋아요 한번 눌렀네. 오, 좋아요를 눌러신 분 감사합니다. 근데 이걸 누구다 놔야지 언니가 해기가 좀 이것도 여기 나올까 봐.
<laughs> 양복다리 천지고
아, 됐다.
됐지.
됐다. 이렇게 하니까 됐다.
어.
이게 저거야? 당뇨 측정기?
당뇨 측정기 어제 산 건데 어떻게 하는가를 몰라. 아침에 하다가 안 되더라고. 그래갖고 말아버렸어.
근데 날마다 안 해도 되잖아.
아니 사
당뇨가 원래는 얼마야 되는 거야?
나도 잘 몰라.
그, 저, 검, 저기, 건강검진한 그, 저기,
그거 다 찢어버려서 없지.
나 우리 집에 있, 모아놨을 건데.
근데 이게 이게 뭐야?
음.
그러면은 이거 핸드폰을 두 개 가지고 해야 돼? 컴퓨터로 해야 돼?
아니야? 왜, 왜? 글 쓰게?
글을 못 쓰잖아.
언니는 그냥 입으로 떠들면 되는데.
입으로 안 떠들면 <laughs> 네가 좀 떠들어 봐봐 저거.
여기가 외국 사람만 들어왔나 봐. 그러니까 아무도 대꾸도 없지. 아니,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글 올려놓은 사람.
그러니까
음.
채팅방에 들어오신 분들 혹시 외국분이신가는 모르, 모르지만은 한국분이시면은 점이라도 하나 찍어주세요. 지금 시험 방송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시험 방송하고 있거든요, 제가. 어서 오세요. 행복한 오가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행복한 오가님 반갑습니다.
미친년이는
제가 처음이라서 어, 시험 방송을 하는데 어, 잘 못하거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고. 제 목소리는 들리나요?
한국 사람이 아닌가 봐. 그래, 이게 세로로 하면은 시청자가 많대잖아. 몰라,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글 쓰는 사람 있는지 몰라. 언니 구독자가 들어올 수도 있어. 한 두어 시간 해봐. 이왕 킨 거.
<laughs> 두 시간 뭐 하면서 해? <laughs> 할 말도 없고 할 줄도 모르는데.
그냥 우리 둘이 수다 떠는 거지.
딴 게 다르네.
아우, 세상에 어제 그거를 쓰고서는 비밀번호 쓰고서 그게 가입이 된 건데 그것도 몰라갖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해야 된다고. 뭐 잘못 눌렀는가 보다. 난 아침부터 이게 이거 뭐를 눌러야 되는가 그냥 쳐다보만 보고 있다가 이것도 잘못 눌러서 이것도 다 허당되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 안 했어.
그러니까 나도 해, 하면서도 아유, 참 나도 나이 먹는 거지 뭐야. 그 전에 나 이거 어떻게 다 했나 몰라. 우리 아들이 반반씩 도와줬을 거야. 혼자 다 못했을 거야.
아니 근데 유튜브 보니까
음.
잘하는 사람들은 어디서 뭘 다운받아가지고
프리즘.
음, 뭐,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대. 그런 건 쉽다고 그러대. 컴퓨터를 해가지고. 근데 컴퓨터도 하도 해본 지가 오래돼갖고 뭐가 뭔지 알아야지 뭐.
그 나는 거기서도 그 프리즘에서도 실시간을 할 수가 있는데 나 이번에 실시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고 프리즘에 나 옛날에는 나도 이렇게 했거든.
어,
프리즘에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왜 계정이 다른 계정으로 돼 있더라고. 어떻게 된 건지.
그래. 아니 근데 이 방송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계정이 몇 개씩 갖고 있대.
음, 음,
그래갖고 이것저것 여러 개를 하더라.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laughs> 하나도 쫓아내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몰라. 이게 그 방에 이렇게 나하고 이렇게 친등된 사람들 들어가 보면은 어, 같은 데서 있던 게 또 있고 막 그래. 그래서 이상하다. 왜 그걸 거기다 갖다 놨지? 가만히 생각하니까 지금은 그런 것 같아. 그런 걸 보고 나니까.
음.
그러니까 아무도 글을 안 올리는 거 보니까 한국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다 또 다 나갔잖아, 무대기가.
어.
한국 사람이 아니야. 그래 배워갖고 그냥 하루에 두 번씩 뭐지? 두 시간씩만 해.
아니 이제 자주 이렇게 이제 시험 방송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하는 걸 알겠지. 이거 나 지금 처음부터 또 하라고 하면 못해.
아 이제 어, 내가 한 몇 번 가르쳐주면 또 해 이제 몇 번 가르쳐줄게.
어, 이따가 이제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걸 가르쳐 줘야 돼.
음. 그때 영감님 있을 때 하지 말고 또 돼지 건너지 말고.
영감님 오면 또 이, 옛날 이것만 갖고 <laughs> 그러잖아. 핸드폰만 갖고 산다고 막 뭐라 하는데 <laughs> 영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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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든지 말든지 <laughs> 내가 팽개쳐놓고 맨날 그놈의 핸드폰만 갖고 들여다본다고. <laughs> 그래갖고 마음대로 못 보고서 저기다 밀어붙여놔.
거름 좀 한 포 사와야 되네.
뭔 걸음?
그냥 밭에다 주는 거름 사다가
그 냄새 나잖아.
그러니까 옥상에 갔다가 좀 헤쳐놔야지.
냄새 엄청 나더라고.
바짝 바짝 말려야지.
나도 조금 파는 거 없어.
조금만 다가 아니 한 푸대를 사다가 어차피 밭에서 저기 화단에 보면 뿌려야 되니까 한 푸대 사다가 응 오천
음, 그게 오천 얼마인가 그렇다고 하더라. 나는 여기 이 층에 그 아저씨가 자기네 저기 형네 농사 짓는 데 거기로 푸대로 많이 산대. 그래서 거기서 한 푸대 갖다 줬어. 그래갖고서 돈, 돈은 줬지. 내가 그때 오천 원, 얼마나 겠지? 육천 원인가 줬을 거야, 아마. 그래갖고 화분 저 바깥에 심은 거다가 다 그냥 막 섞어서 해놨다가 심었지. 근데 이런 꽃나무에는 죽더라.
너무 독했으니까.
근데 여기 유튜브에서 보니까 그 퇴비 있지, 퇴비.
응
퇴비가 다이소에서 판다가 돼? 그걸 갖다가 어떤 여자는 어, 물을 부어갖고 울려가지고 그 물을 준대.
그렇지. 그러면은 덜 독하지.
어, 그런다고. 퇴비가 뭐야, 퇴비가?
퇴비 퇴비가 거름이지 뭐.
퇴비. 음, 풀 같은 거 썩힌 거?
응. 그 언니 그 쌀통물로도 많이 주잖아 겨울에는.
아, 이거 쌀뜨물 안에서는 주기가 안 좋아. 바깥에 있으면 갖다 모아놨다 주는데, 아유, 밑에 층에 내려가갖고 또 물 갖다 줘야 되고, 아유, 내 이 귀찮은 짓을 왜 하는지 몰라.
아니 근데 그거 들어온 입구에 뭐 박스라도 깔아놨으면 좋겠고 누가 누구 들어오다 넘어지면 진짜.
저기 아까 거기 그거 저거 퍼낸다고 그랬나 봐. 오늘 여기, 여기 총무가 오늘 거기 써붙였더만 현관문에.
음,
이제 뭐야 팔월 달인가 몇 월 달에는 거기 그이가 관리하는 걸 끝낸대 한다고 나보고 하든지 아니면은 앞집 하라고 하는데 앞집 아가씨는 혼자 사는데 거기는 또 직장 다니잖아.
음,
그래서 아우 나도 아파서 못 한다고 내가 막 그랬어.
음.
나도 맨날 병원 다니고 뭐하고 뭐 거기 신경 쓰고 싫다고 그랬대. 해야 된대. 일 년 하는 줄 알았더니 삼 년씩 해야 된대. 삼 년씩. <laughs> 아우 나는 여기 이거 이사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왜 나보고 하라 가냐고. 여기 먼저 오래 살던 사람들 보고 하라고 그랬더니 안 된대.
우리 시민농장 또 올해 또 신청하는데 이월 일일부터 한대네 올해는.
어. 근데 거기 멀잖아. 거기 너 갔던 데지?
근데 또 이 사람이 또 이걸 보냈어요. 나 올해도 신청해봐야. 작년에는 안 됐었어. 근데 누가 준 거지. 이게 된다는 저기가 없어.
근데 여기서 집에서 걸어갈 수 있는 데라면 뭐 가까우면 해보고 싶은데 멀어서 뭐
음. 근데 좋아. 봄에는 좋아.
차 타고 다니면서.
여름에는 뜨겁고 가을에는 이제 봄에는
그리고 나 뭐 같은 거 심어서 할 줄도 모르는데.
봄에는 사람들을 많이 사귈 수 있어갖고 재밌어.
그렇지. 그냥 놀러 다니는 심 잡고 하는 거지.
응. 어, 나 그래서 맨날 아침에 갔다가 하루 가서 때우고 그랬잖아.
다 나갔네. 다 나가고 너밖에 없나 봐. <laughs>
그래도 그냥 켜놔. 자꾸 켜놔야 돼 언니. 켜놓으면은 나중에 이게
시간 저거가 되나?
이제 그리고 언니 구독자들이
시간이 저축이 되는 건가? 응.
언니가 이제 실방하는 거를 알게 돼. 소문이 소문이 나. 그게 하루 이틀에 소문이 나는 게 아니야. 그러다 보면은 한두 사람 들어와. 그러다 보면 그냥 앉아갖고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요. 수다 떨지.
이렇게 이렇게 사진 찍어서 이것도 이거 지금 나가는 거야?
음.
음. 거기서 다 나오네.
우리 시민농장 또 올해 또 신청하는데 이월 일일.
근데 거기 멀잖아. 거기 너 같은 데지? 아, 나 내년에 이 집 내놓을까 봐. 부동산에.
왜?
아, 집 팔고 시골로 가고 싶어.
시골 어디로?
<laughs> 어디 시골 좀 시내에서 가까운 데 어디 그런 데 가고 싶어.
시원해서 가까운 데 오면 집 사기 힘들지. 이, 이런 거.
그리고
교통 불편해서 내가 운전할 줄 알으면
아는 사람 없는 데 가서 나이 먹어서 살기 힘들지 외로워서 어떻게 살아.
아주 사람들 이렇게 뚝 떨어진 데는 무섭고.
그래도 이 동네는 그래도 지나가면서 길거리에서도 아는 사람이라도 만나잖아.
그치, 여기는.
근데 타지에 가갖고서는 나이 먹어서는 사람 살기 힘들지.
아, 근데 여기는 막 내가 왜 여기 있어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뭐 연고지가 있어, 뭐가 있어. 그렇다고 해서 햇빛이 많이 들어와. <laughs>
그럼 어디로 가? 어디 가면 뭐 연고지 있어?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는 이런 거 안 키우면 햇빛 없어도 될 거 아니에요. 이만큼 들어오면 되지. 얼마나 들어, 들어오냐.
그럼 이 정도면 화초 때문에 그러는 거지. 뭐 집이 뭐 저기 있는 건 아니야.
음. 근데 이제 마당에, 마당 큰 데 가서 그냥 막 꽃 같은 거 키우고 싶고, 강아지도 기르고 싶고.
에이, 강아지는 키우지 마.
아, 난 이뻐.
이거는 뭐야?
그게 가게 할 때 재봉틀 그 덮어놨던 거 옛날 재봉틀 있잖아.
어, 어,
그 덮어놨던 거야. 근데 거기다가 꽃나무를 보면은 다 내놓으니까 거기 물 주려면 버티칼 같은 거 해서 거리적거리잖아.
음, 음, 음,
그래갖고 내가 거기만 살짝 이렇게 안 보이게 여기 불 켜놓으면 저쪽에서 이쪽 다 보여. 이 불빛에. 저기서 움직이는 거 이쪽에 다 보여. 여기서 비춰서 거울 마냥. 이쪽에 창에서 보니까. 그래갖고 내가 천원 거야. 그 재봉틀은 팔아먹었어. 구만 원에.
음,
근데 너무 싸게 팔아먹었어. 그거 팔고 저 재봉틀 딸이 그거 이렇게 탁자로 한 거 있지 방에.
음,
그거 샀는데 그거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줬어. 그거 팔고. <laughs> 그거는 저기를 못 만들더라고. 이 재봉틀 다리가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라서 아주 옛날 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못 만들어.
음,
그래갖고 그걸 팔고 저걸 샀지.
음. 뭐 한참 늦게 들어오네.
그러게. 이게 내게 휴대폰이 느린가?
이 말한 지가 벌써 언젠데. 이거를 언니 저기를 접은 부분을 저쪽으로 가게 했어야지.
아, 임시로 해놓은 거라니까 그냥 저쪽에서 이렇게 이쪽 볼까봐 거울로 거울 비치듯이 이쪽이 밤에 불을 켜놓으면 불을 켜놓잖아?
응, 음,
여기서 다 하고 여기 다 보여. 나중에 보니까 거울처럼. 나 이걸 몰랐어, 몰랐는데 어느 유튜브에서 보니까 자기네 아파트가 저쪽 집에서 그 거울처럼 폰이 다 보고 살았다는 거야.
음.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가? 유리로 됐는 게 저쪽에서 이게 비쳐가지고 밤이면은.
다음에는 언니 뭐, 뭐 할 때 뭐 하잖아, 요리.
어.
그럼 저기 퐁퐁 있는 데다가 이거 놓고서 그냥 켜놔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음식 할 때도 뭐 이렇게 해 찍고 싶어도 나 혼자 못 찍겠더라.
돼.
못해, 못하겠더라.
아니요. 안 해봐서 그래. 음식. 근데 음식할 때 찍기는 어렵더라고. 그래도 그냥 해. 이거를 올릴 수가 없는 거죠, 니 다리를.
이건 올릴 수 없어. 이것도 만 칠천 원 주고 산 거야. 아저씨가 산 거야 또. 내가 그 돈 주고 뭐 하러 샀냐고 그랬더니 맨날 땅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본다고 또 사, 사온 거야. <laughs> 참. 팔 아프다고. 이게 하찮은 건데 왜 이렇게 비싸냐. 만 칠천 원이면.
음.
아까 누가 우리 그 저 진주 목걸이 저거 먼저 올려놨던 거 가질러 온다고 저, 저기 채팅이 왔어.
음. 음.
그게 보니까 저 줄기가 다 가늘해지고 꽃도 몇 개 폈었는데 없어지고 저렇게 막 실내기만 됐더라. 어, 그래갖고 내가 저기서 꺼내갖고 와서 보니까 그래서 아, 그래서 안 되겠다고 죄송하다고 이거 삭제해야 되겠다고 그랬지.
그렇지, 그렇죠.
왜 그러냐 해서 꽃도 안 피고 저 안에다 구석에다 처박아 놨더니 그렇게 생겼다고 봄에 가져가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괜히 저런 거 갖다 갖다 주고 욕먹잖아.
겨울에는 쟤는 어쩔 수가 없어.
쟤는 왜 그렇지? 겨울에 이렇게 꽃꽂이를 해도 그렇더라 쟤는.
제가 그러니까 햇빛을 엄청 많이 봐야 돼.
응, 응. 식물 등을 몇 개씩 해주는데도 그래 왜. 아유 짜증나 그래갖고. 이게 베란다가 남향 쪽으로 딱 있어가지고 저쪽 봐봐.
음,
저 앞집에 우리 앞집 거기는 가린 게 없어갖고 남향으로 직통으로 햇빛이 쏘니까 하루 종일이야.
음. 저 집은 하루 종일 햇빛이고.
그래갖고 집은 안 좋아도 내 저 집 꼭 사고 싶다고 맨날 그랬어. <laughs> 저 베란다만 사고 싶다고 그랬어. 집은 욕심 안 나는데 저 베란다만. 근데 제, 저게 엘에이치에서 세놓는 거래. 가정집을 저거를 옛날에 저기 뭐야 개인이 갖고 있던 건데 엘에이치에서 사갖고 세놓은 거래.
음, 음.
저, 저, 저 집에서 사람이 그때 죽었지?
여기 어디야? 난 어느 집인지는 몰라.
저 밑에, 밑에 층인가 이 층인가 지하인가에서 그랬대.
그때 그 모녀 사건 났을 때?
몰라 모녀인가 누군가. 그리고 또 이쪽인가 어디에서 모, 모녀인가?
음, 여기 어디인데 어느 집인지는 몰라.
응, 이 앞집인가 어딘가 했을 때. 그래갖고 내가 한동안 여기를 못 들어와서 무서워서.
음,
그래서 밤에 못 나간다니까 무서워갖고. <laughs> 저 건물은 엘에이치에서 하는 건물이고 이쪽은 개인 건물이거든 빌라가. 그 근데 거기가 방이 많아갖고 세를 많이 놔가지고.
음.
근데 난 요 앞쪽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까 저쪽 뒤쪽으로 그렇다고 하더라고.
음,
점심 먹었냐?
나 아침 늦게 먹었어.
나도 아침 열두 시 넘어서 먹었어.
아까 열두 시 넘어서 먹었어.
나도 한 열한 시 반인가 그때 아침 먹었어.
뭐 소화도 잘 안 돼 있다 저녁에는 먹어.
아침에는 우리 밥 주면 싫어해, 아저씨는.
부담스러워서.
꼭 빵하고 우유하고 그 저기 양식 먹어볼 테 갖고. 근데 나도 먹어보니까 또 괜찮더라. 따로따로 상 차리려는 게 귀찮아가지고 나도 아이 빵 쪼가리 먹고 말 거야 그러고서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
아우 이상하게 이렇게 머리가 아파. 어제도 그러거나 청심환 하나 사 먹었어.
혈압이 또 높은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신경 쓰지 마. 거기 아주 그러든 말든 그냥 제껴놔버려.
아 너무 괘씸해서 그래.
아유 그러든 말든 내 필요 두고 상대 안 하고 안 가면 그만이야 이제. 가지 말고 괜히 혈압 올라서 저 가면 너만 손해야.
그 봐, 그 말이 인제서 나가잖아.
어,
<laughs> 원래 그런가? 다 그런가?
그러게.
새로 오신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다 나갔네.
누가 왔어?
아, 금방 네 명 있는데 금방 싹 나가버렸네.
끌까 이제?
몇 분이나 있었니?
한 이십삼 분?
이십삼 분? 이거 끌 때는 X 있잖아.
응, 그것만 끄면 돼?
요거 누른 다음에 중지하시겠습니까?
어, 응, 확인.
확인.
그럼 된 거야?
요거 이제 기다려, 안 좀 기다려봐.